2012년 1회 기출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정렬을 보니까요. 제품명에 대해서 오름차순 정렬하시오 그랬어요. 그럼 제품명 필드에 클릭을 해놓고요. 데이터 정렬에서 오름차순 클릭. 자, 곧바로 부분합 실행하고요. 그룹할 항목은 우리가 제품명에 대해서 정렬을 했으니까 눌러서 제품명 선택해 주고요. 사용할 함수 판매량의 합계를 구하네요. 그러니까 합계, 그리고 항목은 판매량 체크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판매 금액의 평균 구할 것이니까 새로운 값으로 대치는 체크를 미리 빼놓고요. 확인. 자, 그 다음에 곧바로 다시 들어가서 이번에는 평균으로 함수를 선택해 주고요. 판매 금액, 판매량 체크 빼고 판매 금액을 체크 이렇게 해놓고 확인. 자, 여기 좀 더블 클릭해서 늘려줘서 이렇게 완료를 하면 됩니다.